여러분, 말씀드리는 순간 제가 오늘 떡볶이를 해왔습니다. 여러분들 안 보이시겠지만 지금 제 눈앞에 제가 밥을 해왔는데요. 무려 엽기 떡볶이 밀키트, 착한 맛인가 순한 맛인가 해가지고 이걸 제가 한번 끓여와 봤는데요. 문제가 있어요. 이게 약간 개 에반 게 이게 그 뭐야 엽떡 밀키트 나 아무 생각 없이 열었어. 근데 안에 떡이랑 어묵이랑 분말가루랑 그 다음에 모짜렐라 치즈 이렇게 네 개가 들어있었거든. 이렇게 네 개만 들어있었어. 네 개만. 그래서 그냥 뭐 재료가 이렇게 있나 보다 하고 이제 유튜브에 들어가가지고 이제 밀키트 하는 법을 쳐봤어. 그랬는데 이제 공식 채널에 밀키트 어떻게 제조되는 건지 어떤 방식으로 조리하면 더 맛있는지가 공식 채널에 있더라고, 쇼츠로. 그걸 봤다? 근데 안에 있는 내용물을 다 넣어주세요 라고 하는데 안에 소세지가 있는 거예요. 근데 내 밀키트에는 소세지가 없는 거야. <laughs> 그래서 에? 왜 나는 소세지가 없지? 여기는 어묵도 있고 뭐 떡도 있고 뭐 다 있는데 왜 난 소세지가 없지? 해가지고 다시 밀키트 그 봉지를 버린 걸 다시 뜯었어. 근데 이렇게 봤는데 진짜 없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소세지는 저희 집에 있는 소세지로 넣어서 했어요. <laughs> 누락된 것 같은데 몰라. 나는 소세지가 없는 거야. 아무튼 그래서 약간 찝찝했지만 일단 집에 소세지가 있었던 관계로 집에 있는 소세지를 넣고 한번 만들어봤습니다. 근데 그게 있어요. 중불에서 팔 분을 끓이래요. 중불에서 팔 분을 끓였는데 보글보글 하지도 않는 거야. 그래서 나는 이십 분을 끓였어. 끓고 나서 팔 분인가 해가지고 중불에서 계속 기다리다가 이십 분이 지나더라고요. 제가 분명 열두 시 반에 조리를 시작했는데 <laughs> 한 시 다 돼가서 조리가 끝났어. 거의 삼십 분 동안 이걸 끓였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자른 소시지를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응? 떡을 한번 먹어봐야겠다. 응? 난 분명 엽떡 밀키트를 만들었는데 엽떡 맛이 하나도 안 나고 그냥, 그냥 떡볶이인데? 뭐지? <laughs> 엽떡 맛이 안 나는데? 이게 뭐야? 그냥 떡볶이인데? 엽떡 맛이 안 나. 그 엽떡의 그 특유의 그 약간 그 매운맛 있잖아요. 이게 순한 맛이라도 너무 순한데? 약간 초등학교 때 분식집 앞에서 먹었던 순한 떡볶이 맛?
음, 뭐지? 아, 어묵을 먹어봐야겠다. 아니요, 짜요, 짜. 어묵을 오래 끓여서 나는 그 어묵 국물 같은 짠맛이 많이 나. 내가 너무 오래 끓여가지고 그 매운맛이 다 날라갔나? 아니 근데 매운맛이 날라갈 수 있는 거였어? 무슨 알코올 향도 아니고 끓이면 끓일수록 매운맛이 사라져요. <laughs> 헐, 완전 대실망인 맛인데? 음... 젠장, 엽떡은 시켜먹는 걸로. <laughs> 아, 뭔 밀키트야. 그냥 엽떡은 사 먹어야겠다. 여러분, 엽떡은 사드세요. 이십 분이나 걸리고 이거 씨. <laughs> 배달하는 게 더 맛있다.